안녕하세요, 또윤입니다. 오늘은 알바 얘기인데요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궁금한 부분, 그런 것들을 좀 긁어드리려고 하는데, 이력서를 쓰실 때 아, 이런 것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나 싶은 부분들 있죠. 점주분들마다 전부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점주분들이 이력서를 보실 때 의외로 신경을 안 쓰는 부분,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부분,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첫 번째는 글씨체입니다. 내용을 전부 싹 다 인쇄해오는 사람도 있는 마당에 사실 글씨를 알아볼 수만 있으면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 내용은 중요하겠지만 정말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삐뚤빼뚤한 글씨체가 아니라면 너무 예쁘게 깔끔하게 잘 써왔든 약간 못 쓴 글씨체이든 내용을 잘 채워오면 글씨체 자체는 면접을 볼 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근데 내용이 굉장히 부실하면 글씨체가 조금 들어올 순 있겠죠. 이력서도 대충 써왔는데 글씨도 못 쓰는구나, 이런 식으로는 좀 보여질진 몰라도 내용이 충실하다면 글씨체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알바하면서 글씨를 쓸 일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. 두 번째는 증명사진을 실제로 부착하는 경우. 요즘 증명사진 찍는 게 되게 비싸잖아요. 알바 면접을 굉장히 많이 보러 다니는데 비싼 증명사진을 하나하나 다 붙이게 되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그리고 증명사진 찍는 게 비싸다는 거를 면접을 보는 사람들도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. 좀 좋은 화질로 인쇄해서 붙이셔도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증명사진을 붙였을 경우에 이력서를 정성스럽게 써왔다, 이 정도 외에는 크게 잘 보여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실제로 부착하는 것보다는 컬러 인쇄로 깔끔하게 잘라서 부착하거나 본인 얼굴이 잘 나온 비슷한 사진을 애초에 이력서를 만들 때 넣어서 인쇄를 하셔도 무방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저는 실제로 면접 오시는 분한테 증명사진은 안 붙이셔도 된다고 강조를 해요. 떨어뜨려야 될 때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되게 비싼 건데 다시 가지러 오시라고 하기도 그렇고, 증명사진을 실제로 부착했는지 안 했는지 생각보다 점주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는다. 플러스는 될 순 있겠지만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에 비해서 효율이 떨어진다. 컬러 인쇄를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이력서 양식입니다. 다양한 이력서 양식이 있는데 자기가 담을 내용을 쓸 수 있는 양식이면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회사 기업 면접도 아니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보려고 하지 양식을 어떤 걸 썼나 체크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이력서 양식까지 신경을 쓰는 점주라면 엄청나게 까다롭거나 알바 면접을 볼 때 뭘 체크해야 될지 잘 모르는 점주이거나 아무튼 둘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력서 양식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경력을 쓸 수 있고 이름하고 사는 곳, 나이 정도, 그 정도만 쓸 수 있는 이력서면 어떤 양식을 뽑아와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. 네 번째는 이력서를 접어서 가셔도 돼요. 너무 꼬깃꼬깃하고 구겨져 있고 이런 것만 아니면 이력서는 갖고 다니기 편하게 접어서 가져가셨다가 그 자리에서 펼쳐서 주셔도 됩니다. 아니면 봉투채로 주셔도 되고요. 그 부분까지 신경이 쓰이셔가지고 파일에다가 펼쳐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럼 어디 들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가방 같은 게 있지 않은 이상은 파일을 가지고 다니기가 참 불편하잖아요. 이력서 자체를 들고 다니기 편하게 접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만약에 점주가 접어서 가져왔다고 어, 보기 불편하게 접어서 갖고 오셨네요. 이렇게 나오는 점주는 굉장히 알바생을 피곤하게 할 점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면접 중에 이력서를 보면서 점주가 의외로 신경 쓰는 부분은 뭘까요? 궁금하시다면 오늘 구독을 눌러 두셨다가 제가 그 영상은 이 다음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거든요. 그때 그것까지 함께 확인하시면 이력서를 작성하실 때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